이제 어, 끝이 났는데, 예, 뭐 궁금하신 거 있어요, 여러분들? 손 들고 얘기해 주세요. <laughs> 죄송하지만. 예. <laughs> 네, 뭐라고요? 저녁이요? 저녁 뭐 먹죠? 아, 저는 또 바로 넘어가야 돼서 연습 있다고. 안무 연습해야 돼. 시간이 안 돼요. 다 기다리시게 만들 순 없잖아요. 네. 넘어가야 돼서 또 저쪽으로 연습실로 넘어가야 돼요. 저기로 밑으로. 네, 그래서 음, 뭐 대충 먹어야죠. 아까도 김밥 먹고 오긴 했는데 김밥 맛있어요. 왜요? 김밥 맛있는데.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예, 저 뒤에. 첫 콘이랑 막콘이랑 많이 다르냐고요? 거의 꽤 달라요, 꽤 달라. 많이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달라요, 조금. 많이는 아니에요. 많이는 아니고 <laughs> 예, 조금 달라요, 조금. 예. 첫날에 안 하는 노래도 있고 둘째 날 안 하는 노래도 있고. 예, 예. 네네. 아쉬워요? 네? 뭐 다시 짤까요, 그럼 큐시트를? <laughs> 한번 뒤집어 엎어요? <laughs> 이미 밴드 연습 다 들어갔기 때문에 예, 꽝꽝꽝 찍혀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어? 이거는 아 진짜 내가 예전에 또 우연히 콘서트 왔을 때 그 생각난다 이런 setlist도 있고 네, 그렇게 짠 구간도 있고요. 새로운 데가 많기도 하고 네, 그렇게 짠 데도 있고 일부러 일부러 여러분들 오시면은 그때 생각나시라고 큐시트를 좀 그렇게 짰어요. 네, 그래서 옛날에 어, 만약에 제 콘서트 오셨던 분이라면 어, 나 몇 년 전에 와서 이거 봤었는데 와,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연말에 또 이렇게 볼 수 있네? 라고 느끼실 수 있는 장면도 목격하실 겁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길 바래요. <laughs> 생각 안 나면은 네, 저의 작전 실패고 네. 새로운 큐시트가 많아서 근데 네, 뭐 또 네.
처음 보는 밴드예요. 처음, 처음, 처음 하는 밴드라서. 예. 늘 하던 밴드랑 하는 게 좋아요? 아, 궁금했어요. 예. 처음 맞춰보는 밴드입니다. 처음 맞춰보는 밴드이고 굉장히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과 하셨던 분들이에요. 베테랑 분들이시고 편곡도 몇 개 온 게 있는데, 예. 노래를 거의 좀 절반가량? 아니 절반, 삼분의 일 정도는 재평가를 했어요. 제 노래를. <laughs> 예, 그래서 좀 의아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 이 노래 뭐, 뭐였더라? <laughs> 이렇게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예. 좋게 바뀌었으니까. 예. 예. 네. 커버 무대요? 어, 콘서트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 <laughs> 콘서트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 예. 생일 때 팬미팅 계획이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대관이 안 돼요, 대관이. 이월 팔일 날 대관되는 곳이 없어요. 예, 현실적으로, 예, 대관이 안 되고, 생일 팬미팅이랑. 장, 올해 했었죠, 올해. 그죠? 네. 올해는 또 이제 제가 회사를 나오고, 예, 처음 또 이제 여러분들과 생일 잔치를 좀 해보려고 팬미팅을, 팬미팅 겸 생일 파티 겸 뭐 겸사겸사 했었는데, 예, 재밌었는데, 그죠? 네, 저기 드레스 코드 있습니다. 있고 공지가 나갈 거예요, 곧. 네, 뭐 많이 급하신가요? 네, 빨리 그러면은 이번 주 내에, 이제 일요일이니까 이번 주 내에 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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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네. 네네. 아, 네네. 시간이 또 안 맞고 있어서, 뭐, 그, 베트남 갈 때 만나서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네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생각, 생각만 해도 재밌어요? 챌린지 찍을 생각에? 아하하하. 네. 혹시 또 있으신 분? 네.
전광판에 가사요? 항상 띄워드렸는데 안 띄워드렸나요? 항상 띄워드리긴 했었는데 스마일도 띄워드렸었고 선인장도 띄워드렸습니다. 없었나요? 네? 기억력이 안 좋아서요? 네. 아마 띄워드릴 거예요. 네, 띄워드릴 거고, 예. 띄워드렸었기도 했고 안 띄워줬던 공연도 당연히 있었긴 하지만 그건 옛날에. 근데 최근 공연 때는 아마 띄워드렸을 거예요. 네. 네.
뭐 베스트 드레서 뽑아주면 안 돼요?
베스트 드레서요? 벌써요? 지금요? 오늘이요? 네, 적극 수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라스트 질문 받고, 네. 내릴 거예요, 깔 거예요? 와, 정말. 이제 뭐 내리기도, 내리는 것도 <laughs> 올리는 것도 이제는, 어, 그렇다면은, 어, 가발을 쓸게요. 저는 청개구리라 그렇다면 저는 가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머리 가발을 써가지고. 좋다고요? 오히려 좋아? 예, 예. 좋다고요? 네? 다나카처럼 이렇게 머리 알마니 티셔츠 괜찮아요? 콘서트 나갈 거예요? 네? 네, 누구예요? 진짜 라스트 질문. 예. 아, 근데 잠깐만, 머리 깠으면 좋겠어요? 내렸으면 좋겠어요? 내리라고요? 왜 내리는 걸 좋아하시죠? 정말 죄송하지만 콘서트 때 제가 내렸다가 후반에는 깝니다. 아니, 아니요. 늘 그렇게 했다고요. 인피 콘서트 때도 내렸다가 뒤에는 좀 이렇게 바꾸는 식으로 중간에 바꿔요. 예, 자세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하시면은 <laughs> 중간에 머리가 바뀝니다. 예. 그 정도 노력은 저도 하고 있으니까, 예. 내렸다가 올렸다가도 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 예. 그리고 또, 네. 라스트, 네.
마지막 활동인데 소감.
마지막 활동은 사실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의 생각에 마지막 활동 같긴 하시겠지만 아직까지는, 예, 콘서트 이후에까지도, 예, 계속해서 활동이 있으니까, 네. 콘서트도 있고 뭐 컨텐츠들도 있고 계속해서 뭐가 있으니까 마지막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죠. 네.
오빠 음악 콘텐츠 찍었는데 스포 하나만 해주세요.
아직 안 찍었어요. 네. <clears throat> 아, 찍을 건데, 아, 이건 스포해드릴 수가 없죠. 죄송해요. 예.
빙고 나갈 생각 있어?
스포는 뭐 이제 뭐, 뭐, 네, 스포는 뭐, 예. 아무튼 예. 자, 이제 없으시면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찍고.